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색 엔진 하면 딱 떠오르는 이름, Perplexity 있잖아요. 근데 이 회사가 정말 갑자기 완전히 예상치 못한 분야에 뛰어들었습니다. 바로 언어 교육인데요. 단순한 검색을 넘어 이젠 우리의 학습을 돕겠다는데 과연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AI가 그냥 정보만 찾아주는 걸 넘어서 우리를 성장시켜주는 파트너가 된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생각, 이 질문에서 Perplexity의 이번 도전이 시작된 겁니다. 네, 맞습니다. Perplexity의 새로운 도전, 그건 바로 언어 학습 모드예요. 아니, 검색 엔진 회사가 갑자기 그것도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 언어 교육 시장에 뛰어든다니, 이건 그냥 기능 하나 추가한 수준이 아니라 아예 회사의 방향을 틀겠다는 뭐 그런 신호로 봐야겠죠. 자, 그럼 이 언어 학습 모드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단순히 단어나 문장 찾아주는 그런 사전 같은 게 절대 아니에요. AI랑 직접 대화도 하고 무슨 미션도 깨면서 언어를 배우는 말 그대로 완전 상호작용형 학습 경험이라는 거죠. 지금 바로 iOS랑 웹에서는 써볼 수 있고요. Android도 곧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좋아요. 그럼 이게 기존의 검색이나 다른 학습 앱들이랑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Perplexity가 노리는 건 우리가 뭔가를 배우는 방식 자체를 그 근본부터 바꾸려는 것 같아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왼쪽을 보세요. 기존 방식은 우리가 묻고 AI가 답하고 딱 거기까지였잖아요. 그런데 오른쪽 Perplexity가 하려는 건 우리가 직접 뭔가를 해보면서 성장하는 그런 능동적인 관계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지식을 그냥 툭 던져주는 게 아니라 같이 크는 파트너가 되겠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책에서 How are you? 이 문장을 100번 읽는 거랑 AI랑 직접 How are you라고 말을 걸면서 대화를 시작하는 거. 어느 쪽이 더 기억에 남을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이렇게 계속 부딪히고 상호작용하면서 지식을 그냥 머리에 넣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내 걸로 만드는 것. 이게 바로 Perplexity의 진짜 목표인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학습 내용이 담긴 대화형 카드가 딱 나와요. 이걸 보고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엔 특정 목표가 있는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퀴즈를 풀면서 아, 내가 이만큼 이해했구나 하고 직접 확인하고 진행 상황도 볼 수 있는 거고요. 굉장히 체계적이면서도 푹 빠져서 할 수 있게 만들어놨죠.
자, 이쯤 되면 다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름이 하나 있을 거예요. 바로 언어 학습 앱의 최강자, Duolingo죠. 그럼 Perplexity는 Duolingo랑 뭐가 다를까요? 뭘로 차별점을 두려는 걸까요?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실전 활용이에요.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Duolingo는 뭐랄까 단어 카드 넘기면서 외우고 레벨업하는 게임 같은 방식에 가깝잖아요. 그런데 Perplexity는 예를 들면 카페 가서 커피 주문하기 같은 진짜 현실적인 상황 속 대화에 집중하는 거예요. 목표가 완전 다른 거죠. 시험 점수 잘 받는 게 아니라 당장 내일이라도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언어를 배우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그냥 단어 외우고 골치 아픈 문법 규칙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 대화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툭 튀어나올 수 있는 진짜 살아있는 언어를 배우는 것. 이게 바로 Perplexity가 우리에게 보여주려는 새로운 가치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 발짝만 뒤로 물러나서 이 상황을 좀 더 크게 한번 보죠. Perplexity의 이런 움직임은 그냥 새 기능 하나 나왔네 하고 넘어갈 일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바로 이 문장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검색 엔진을 넘어 AI 교육 서비스로 확장 중이라는 강한 신호. 이건 뭐냐면 Perplexity가 이제 우리는 검색 엔진이 아닙니다. 답변 엔진도 아닙니다. 라고 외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스스로에게 붙이고 싶은 새로운 이름은 바로 AI 교육 서비스인 거죠. 바로 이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Perplexity는 수십억 달러짜리 거대한 교육기술 시장의 아주 위협적인 경쟁자로 떠오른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능 업데이트가 아니에요. 회사의 운명을 건 거대한 전략적 방향 전환이라고 봐야 합니다.
언어학습으로 교육시장에 첫 발을 내디딘 Perplexity. 그럼 이들의 다음 목표는 뭐가 될까요? 수학? 아니면 코딩? 뭐가 됐든 한 가지는 확실해 보입니다. AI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선생님이자 친구이자 함께 공부하는 파트너가 되는 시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AI와 함께라면 뭘 가장 배워보고 싶으신가요?